그동안 키워주신 건 감사한데 딱 그 정도 보상은 드릴 테니까 제가 물려받은 회사에 관여하지 마세요.
아버지 돌아가시자마자 이렇게 돌변하는 거니? 너가 엄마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여러분, 자식들에게 재산을 미리 주고 믿고 맡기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엄마와 아들 사이에 어쩌다가 이런 대화가 오가게 된 걸까요? 저희 방송에 신청 들어온 실제 사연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수원에 사는 예순다섯 살 여성 김은숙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십 대 초반에 한 남자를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변변치 않던 가정형편 때문에 시댁의 눈초리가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서로의 사랑을 믿고 결혼식을 올렸죠. 하지만 결혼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매우 달랐습니다. 남편은 장손이었기 때문에 시댁 어른들은 하루빨리 손자를 보고 싶어 하셨고 남편도 아들을 원했습니다. 당시 저는 젊은 나이였기 때문에 결혼하면 곧 자연스럽게 아이가 생기겠지 라고 생각했었지만 좋은 소식은 쉽사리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계속되는 임신 시도에도 불구하고 임신이 되지 않자 시어머니는 많은 구박을 하셨죠.
도대체가 말이야. 여자가 애를 낳아야지. 남들 다 하는 임신을 왜 너만 못하냐고. 결혼한 지가 언젠데 전생에 무슨 죄를 지은 거야?
이어지는 구박과 눈치에 저는 자존감이 늘 바닥을 쳤고 임신이 잘 안 되는 이런 상황을 보며 제 자신을 많이 자책하며 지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의 인내심도 한계에 달했고요. 한 번은 남편이 술에 취해 이렇게 말하더군요.
도대체 그깟 임신이 뭐가 어려워. 노력까지 해야 하는 건데. 다른 여자였으면 진작 아들 두 놈은 낳았겠어.
그렇게 저는 시집와서 삼 년 동안 항상 눈치를 보며 살았습니다. 임신까지 계속 못하는 처지라서 시댁 사람 모두에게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 당시는 정말 저 스스로 실패자라고 여기며 깊은 좌절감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은 어떤 젊은 여자를 데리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남편과 이 여자의 관계가 평범치 않음을 바로 알아챘고요. 남편은 뻔뻔하게 외도 사실을 부인하지 않고 오히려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하거든 어머니께 여쭤보라고 하며 여자를 데리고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어딜 들어가냐며 따지는 순간 시어머니가 소리쳤어요.
어디서 재수없게 여자가 소리를 질러? 당장 너 짐 가지고 썩 꺼지거라.
그리곤 제 옷과 짐들을 마당에 던졌습니다. 저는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이냐며 말했지만 시어머니는 더 심하게 소리쳤습니다.
갑자기라니? 그럼 애도 못 낳는 너를 평생 이 집에 둬야겠느냐? 삼 년간 시간을 줬으면 나도 참을 만큼 참은 거야. 더 늦기 전에 내 아들 새 장가 들여야겠으니까 잔말 말고 너 집으로 내려가라. 대를 못 잇는 게 누구 가문을 망치려고 해.
한 번만 기회를 더 달라고 문에 매달리며 빌고 또 빌었지만 시어머니는 저를 결국 쫓아냈고 저는 친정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친정으로 돌아온 저는 가족의 반응을 걱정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해 시댁에서 쫓겨났다는 말에 친정 가족들은 모두 속상해하면서도 저를 어찌하면 좋을지 곤란해했죠. 보수적이셨던 아버지는 쫓겨난 딸이 창피하니 밖에 돌아다니지 말고 집에만 있으라 했습니다. 그래도 엄마는 그런 저를 따뜻하게 위로해 주셨고요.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 엄마께서 진지한 표정으로 저에게 재혼을 고려해 보라고 하더군요. 비록 한번 결혼해서 실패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나이가 젊은 편이었고 둘 사이에 애도 없었으니 말이죠. 애 못 낳아서 쫓겨난 마당에 누가 저랑 결혼하고 싶어 할까 했지만 엄마의 계속되는 따뜻한 위로에 제 생각도 차츰 변해가기 시작했어요. 어쩌면 그동안 쫓기듯 임신을 하려고 해서 안 됐던 게 아닐까 하면서 말이죠. 또한 아버지는 당시 저를 꼴 보기 싫어하셨고 술만 드시면 저를 엄한 놈에게 팔아버리겠다고 큰 소리를 치셨기에 저는 그냥 엄마가 하란 대로 따르는 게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저를 위해서 주변의 선자리를 알아보셨습니다. 주변 아는 지인들에게 재혼자리 놔달라고 하셨고, 그러던 어느 날 엄마의 친한 친구분께서 전화 주시며 괜찮은 사람을 소개해 준다고 하셨죠. 엄마는 잘 됐다며 좋아하셨지만 잠시 이야기를 더 듣고는 표정이 확 굳어지더니 힘없이 알겠다고 하고 끊으셨어요. 그리고는 제게 와서 내키지 않는 표정으로 선자리 소식을 알리셨습니다. 전 그런 엄마의 표정이 신경 쓰여 무슨 일인지 물어봤죠. 엄마는 머뭇거리다가 한숨을 푹 쉬면서 이렇게 말하셨어요. 그래, 어차피 너도 알게 될 텐데 뭐. 굳이 숨겨서 바뀔 건 없지. 엄마 친구, 주연이 엄마 알지?
그 부잣집에 시집 잘 간 엄마 친구 있잖아. 그 친구가 알아봐준 사람인데 돈도 많고 부자래. 근데 그 남자 밑으로 자식이 둘이나 있다고 하네. 애들은 많이 어린가 봐. 이제 두 살 된 쌍둥이 아들 두 놈이라 하더구나. 엄마는 아무리 재혼자리라고 해도 아이 둘 딸린 남자를 소개해 주는 게 맞는 일인지 선뜻 내켜 하진 않으셨지만 그래도 집도 잘 살고 능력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셨는지 제게 한번 만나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엄마의 말을 듣고 그 남자를 만났죠. 사실 별 기대 없이 만난 사람이었는데 그 남자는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전 남편과는 전혀 다르게 따뜻하고 이해심이 많아 보였죠. 과거를 터놓고 이야기할 때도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며 저를 격려해 주었어요. 그리고 그 남자도 저를 처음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수차례 만남을 통해 저는 그 남자가 진정으로 저를 이해하고 배려해주는 사람이란 것을 느꼈죠. 그리고 남자는 제게 재혼하자고 했고 전처 이야기도 해주었습니다. 그 사람의 전처는 원래 몸이 약했었는데 이란성 쌍둥이를 임신하고 출산할 때 이어서 둘째를 낳다가 그만 하늘로 가버렸다고 하더군요. 그 뒤로는 돌봄 아주머니를 구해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돌봄 아주머니가 있더라도 남자 혼자서 어린아이 두 명을 키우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겠죠. 그래서 주위에서 재혼을 하라고 그렇게 추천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저를 만나게 된 거고요. 저는 그의 따뜻한 인성 때문에 호감이 있었고 전처 이야기까지 듣고 나니 이 사람에게 제가 특별해진 기분이 들었어요. 또한 속에 있는 말들을 주고받고 나서 저는 서로 상처가 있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도우며 잘 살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재혼을 받아들였습니다. 두 아이들은 직접 보니 완전 갓난아이더군요. 결혼하자마자 초보 엄마가 된 저는 최선을 다해 아이들을 돌보며 남편 내조에 힘썼습니다. 처음으로 결혼 생활의 안정을 찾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새로운 결혼 생활에 적응을 하자 친정엄마께서는 아무리 자식들이 있다고 한들 우리 둘 사이에 아이가 꼭 있어야 한다고 당부하셨죠. 저와 남편 역시 이 말에 동의했고 임신 계획을 세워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좀처럼 아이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이가 안 가져지자 초조해지고 예전 악몽이 떠오르기도 했어요. 결국 저는 남편 몰래 병원을 찾아가 검사를 했고 의사에게 불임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병원을 다녀온 사실과 결과를 말해줬죠. 이날 남편을 붙잡고 얼마나 서럽게 울었는지 몰라요. 알고 보니 다 제가 불임이라서 아이를 못 갖는 거였어요. 전 그것도 모르고 남편과 저를 닮은 아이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서러워 엉엉 우는 저를 남편은 안아서 달래주었습니다. 하늘이 우리에게 더 이상 아이를 선물해 줄 생각이 없는 거니 절대 저의 탓이 아니라고 좋게 생각하자고 말하더군요. 우리 사이에 자식이 없는 게 아니라고 이미 저는 아이들의 엄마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날 저는 현재 남편이 전 남편보다 얼마나 더 큰 마음을 갖고 있는 남자인지 새삼 다시 느꼈습니다. 슬프고 속상했지만 남편의 위로에 그래도 치유가 되었죠. 이 사람을 만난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이날 시점으로 마음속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앞으로 제 인생의 자식은 우리 아들 둘뿐이라고요. 비록 몸으로 낳지는 않았지만 마음과 눈물로 낳은 아들이라고 생각하며 엄마 노릇에 최선을 다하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제가 친엄마가 아니란 사실을 아이들에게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제 손에 자랐기 때문에 저를 당연히 친엄마로 알고 자랐죠. 그렇게 세월이 흘러 어느덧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 우리 부부는 한적한 단독주택에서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남편의 몸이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고통을 호소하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거 안 되겠다 싶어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니 글쎄 암이라고 하더군요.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우리 부부는 매우 놀랐습니다. 자식들 다 장가 보내고 이제 큰 걱정 없이 남은 여생 보내나 싶었는데 암이라뇨. 이 사실을 알게 된 자식들도 곧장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가 암이라뇨?
그러게 말이다. 나도 내가 이렇게 암에 걸릴 줄을 상상도 못했다. 나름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해왔는데 내 뜻대로는 되지 않았구나. 너무 걱정하지 마라. 너희 엄마랑 여기서 편하게 지내며 조금이라도 더 버텨볼 거야.
엄마랑 여기 계시려고요? 병원에 입원하셔야죠. 다른 병도 아니고 암인데요.
하지만 남편은 병원에 입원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미 암이 많이 진행된 상태였어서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해도 가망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치료를 그저 억지로 연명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의사가 가망이 거의 없다고 하더구나. 남은 시간 동안 허망하게 병원 생활하기 싫다. 그럴 바에는 그냥 여기서 너희 엄마랑 지내는 게 훨씬 의미가 있고 좋아.
저도 남편을 처음에는 치료를 받자고 많이 설득을 했지만 그이는 도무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남편 의견을 존중하기로 했죠. 그렇게 한참을 남편 병수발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들들도 시간이 나는 대로 자주 찾아오려고 애썼죠. 시간이 흐를수록 남편 건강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았어요. 저는 어쩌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희망을 갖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큰 아들이 이렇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면 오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나중을 위해서 확실하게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을 말이냐?
지금 아버지 회사요. 현재 저와 동생이 대리 운영하고 있지만 확실히 공식적으로 후계자로서 선임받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재산도 미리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갑자기 아버지 앞에서 이게 무슨 소리니? 누가 보면 아버지 돌아가신지 알겠다. 무슨 재산 타령이니 때 되면 어련히 알아서 해주실 텐데 말이야. 아버지가 얼마나 속상하실지 생각해 봤어?
그렇지만 사람 일 모르는 거잖아요. 갑자기 잘못되실 수도 있는 거고.
아무리 그래도 아버지 앞에 대고 갑자기 이런 말은 아니지.
저는 아들의 말에 속상했지만 남편은 아들들의 말이 맞을 수도 있다며 물려줄 재산이랑 회사 임원회에 준비할 테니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요즘 건강이 좋아져 저와 남편은 희망을 품고 있었는데 아이들의 이런 소리를 들으니 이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섭섭하더군요. 남편도 아이들 앞에서는 괜찮다고 했지만 내심 섭섭한 눈치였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물려줄 회사이기 때문에 건강 돌보는 것에 더 집중을 하기 위해 자식들에게 다 넘겨주기로 의논했습니다. 남편도 더 이상 회사 일 신경 쓰지 않고 편히 쉬어야 했으니까요. 얼마 후 임원회의 투표를 통해 첫째 아들이 대표 자리에 앉게 되었고 둘째 아들은 부사장으로 취임하게 되었죠. 그리고 저와 남편은 자연을 벗삼아 열심히 건강 회복에 힘썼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남편의 몸은 그날 아들들 말에 충격을 받은 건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어요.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 건강이 너무 나빠져 남편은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결국 저를 두고 세상을 떠나버렸죠.
자식들과 함께 남편의 장례를 치르면서 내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잘못한 일인데 장례식 동안에 제 마음이 너무 약해져서 아들들에게 비밀을 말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저와 남편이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와 재혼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제가 생물학적으로는 친엄마는 아니라는 사실들 말이죠. 하지만 저는 낳는 것만 제가 안 낳았지 단 한 번도 제가 친엄마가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아이들 또한 이런 것에 동요하지 않을 거라 믿었고 이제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으니 진실을 말해줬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저는 홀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이상 옆에 없는 남편의 빈자리가 예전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지더군요. 하지만 남은 아들을 위해서라도 계속 마음 아파하는 모습만 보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조금씩 기운을 냈습니다. 그렇게 점차 나아갈 무렵 누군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누구세요?
부동산입니다. 몇 번 연락드렸는데 바쁘신지 전화를 받지 않으셔서요.
부동산이요? 어머, 김 사장님, 어쩐 일로?
네? 어쩐 일이긴요? 아드님이 집 땅 내놓으셨잖아요. 그래서 마침 여기 보고 싶다는 분 계셔서 모셔왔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 아들이 집을 내놓다니요?
부동산에서는 얼마 전에 큰아들이 여기 땅을 전부 내놓겠다고 연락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곤 저더러 큰 아드님 댁으로 들어가시는 줄 알았다고 하더군요. 전 전혀 아들에게 들은 말이 없었어서 우선 부동산을 돌려보내고 아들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안 그래도 드릴 말씀이 있다며 집에 들르겠다고 하더군요. 저녁 시간이 되니 큰아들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함께 저녁이나 먹을까 싶어 자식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했어요.
어서 오렴. 오느라 고생했다. 근데 막내는 같이 오는 거 아니었니? 요즘 많이 바쁘나 보구나. 회사 일이 많은지 둘 다 통 연락도 없고 말이다. 우선 둘이라도 밥부터 먹자. 좋아하는 꽃게탕이랑 수육 좀 해놨다.
아니요. 바빠서 필요한 말씀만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바쁘니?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얼굴인데 조금이라도 먹지 그래.
생각 없다니까요.
그나저나 오늘 부동산에서 이야기 들으셨죠? 집 땅 내놓은 거요.
저는 그때까지 아들이 제가 걱정되어 본인의 집으로 들어오라고 집을 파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러지 않아도 된다며 걱정 말라고 했지만 아들이 땅을 내놓은 이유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아니요. 뭔가 착각하신 모양인데 모실 생각은 없습니다. 엄연히 따지면 제가 모실 이유가 없죠.
모실 이유가 없다니? 너에게 모시라고 한 이야기가 아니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니 엄마가 당황스럽구나. 무슨 일 있는 거니?
아니요. 아무 일 없습니다. 아버지 대신 앉은 대표 자리 잘 적응하고 있고요. 회사 운영도 잘 되고 있습니다. 저에 대한 간섭은 하지 마세요. 의논할 사항 같은 거 없습니다. 그것보다 이 집 땅은 우리 아버지 땅이니 자식인 제가 알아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게 무슨, 아들아, 이 땅을 팔면 엄마는 어쩌라는 거니?
엄마요. 누가 제 엄마죠? 엄연히 따지면 엄마가 아니라 보모라고 해야죠.
그래. 너희한테 뒤늦게 이야기한 건 정말 미안하다. 너희 갓난아기 때 재혼한 거라. 엄마는 너희 키우면서 내 친자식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 단 한 번도 없어. 배 아파 낳았다고 엄마인 게 아니야. 마음으로 낳아서 키운 게 진짜 엄마인 거지. 그리고 너희 아버지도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던 거였단다. 그럼에도 엄마는 너희를 믿어 말해준 것인데 어떻게 엄마한테 이럴 수가 있니?
저는 당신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했던 관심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사실은 제 친엄마가 아니란 거예요. 그래서 모실 이유 없고 아버지 땅에서 지내게 할 의무도 없습니다. 이 곧 정리할 시간은 드릴 테니 알아서 정리하고 나가주세요. 그래도 보모로서 해주신 값은 챙겨드릴게요. 더 할 말 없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저는 아들이 나간 문만 멍하니 바라보았고 괜히 아들에게 사실을 말했다고 제 자신을 한탄했죠. 아들의 반응은 제 예상과 너무 달랐습니다. 친엄마가 아니라는 사실에 아들은 저를 보모 취급하며 헌신짝 버리듯 버렸으니까요. 그 후로 저는 집에서 쫓겨나듯 버려졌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돈 관리는 다 남편이 했었고 남편 보내고 난 후에는 자식들이 다 했기에 전 정말로 거의 땡전 한 푼 없이 길거리에 나앉게 된 거였죠. 이런 제 사정을 안타깝게 여긴 부동산 사장님께서 아는 지인의 도움을 받아 오래된 빌라의 반지하 작은 원룸방을 저렴한 월세로 소개해줬고 우선 그 원룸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당분간 몸 쉴 곳은 구했지만 이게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친아들처럼 키운 아이들에게 버림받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죠. 모든 것이 괴로워 밥도 잘 먹지 못하고 쉽게 잠들지도 못하고 그저 이대로 삶을 마감하기를 바랬습니다. 차라리 죽어서 남편 곁으로 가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찰나에 알고 지내던 부동산 김 사장님과 누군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남편의 이야기를 꺼내며 제게 편지와 서류를 건네주더군요. 알고 보니 편지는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에 남긴 유서였고 재산과 관련된 서류들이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남편은 첫째 아들이 재산 상속과 회사를 물려달라고 우리에게 찾아온 그날부터 돈 욕심 많은 아들의 성격을 알아보고 혹시나 몰라 저를 위해 유서를 준비해둔 것이었어요. 절 찾아오신 분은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 조치해 놓으신 변호사 분이었죠. 저는 남편 편지를 눈물을 머금은 채 덜덜 떨리는 손으로 읽어 내려갔습니다. 편지의 마지막 끝에는 이렇게 쓰여 있더군요.
여보, 당신이 이 편지를 읽지 않기를 바랬네. 하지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릴 찾아와 재산 이야기를 하는 아들을 보며 미리 대비를 해놔야겠다 생각했어. 아이들이 어느 순간부터 회사 일과 돈 욕심을 많이 내더군. 내가 건강했을 때 아들들을 회사에 한 자리씩 앉혀두고 쭉 지켜봤잖아. 당신은 몰랐겠지만 사실 회사 내에서도 평판이 좋지가 않았어. 욕심이 많고 사장이 아빠란 이유로 위아래 없이 일을 하곤 하더군. 내 아들들이라 눈 감고 봐줬지만 언젠가는 당신에게까지 해를 끼치지 않을까 싶어서 생각을 많이 하고 내린 결정이네. 사랑하오, 여보.
저는 남편의 숨겨진 편지를 읽으면서 그대로 주저앉아 엉엉 목 놓아 울었습니다. 변호사님이 절 달래주며 그러더군요. 남편이 남긴 주식 지분이 있다며 떠나시기 전에 친한 임원분들의 지분까지 다 사들이셨었고 합쳐진 지분 전부를 저에게 위임했다고 말이죠. 그래서 현재 아들은 경영 대표일 뿐이고 실제로는 최고 주주인 제가 회사의 오너라고 말이죠. 그동안 임원총회 때에는 늘 저 대신 대리인이 최고주주 자리에 앉아 있었기에 현재 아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서류 절차가 다 마무리됐고 제가 최고 주주이니 배은망덕한 아들을 혼내러 가자고 하더군요. 저는 죽는 순간까지 제 걱정만 하고 떠난 남편이 생각이 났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도 참 고맙고 정말 현명한 남편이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변호사님을 따라 회사로 향했습니다. 저를 본 첫째 아들은 잡상인 취급하며 쫓아내려 했지만 최고 대주주의 권한으로 대표 교체를 이야기하자 아들은 이게 무슨 소리냐며 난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변호사가 내민 서류를 확인하더니 아들놈은 눈이 돌아가고 말문이 막혀 한마디를 못하더군요.
아들아, 이런 폐류나 짓을 해놓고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니? 너희들은 회사 경영에 참여할 자격이 없다. 그런 줄 알거라. 그래도 이 어미는 너희를 버리지는 못하겠다. 회사 밑바닥부터 제대로 일해서 능력을 보여주면 승진을 시켜주마.
그리고는 제 아들을 경영자 자리에서 쫓아내고 신입사원 신분으로 만들었습니다. 큰 아들은 말이 안 된다며 자기 발로 회사를 나갔어요. 그리고 둘째 놈은 죄송하다며 싹싹 빌고는 신입사원 신분으로 시작하겠다고 하며 지금은 회사에서 말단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경영인을 회사로 데려와 경영자로 앉혔습니다. 물론 지분은 그대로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리곤 시간이 꽤 흘렀네요. 첫째 아들은 여전히 연락이 안 됩니다. 아무리 폐류나 일지라도 내 자식이라 저는 큰 아들이 보고 싶어 마음이 아립니다. 둘째 아들은 말단 신세로 떨어지고 나서 한동안 못 견뎌 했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팀장 자리에 올려줬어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